대한상의는 오랜 시간 우리 경제의 현장에서 기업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대한민국 경제발전의 현장을 어, 지켜왔던 아주 중요한 어, 기관입니다. 경제학자로서 저는 언제나 어, 존경받는 기업인들이 많은 나라가 성장과 번영을 지속한다고 생각해왔습니다. 이제 대한민국도 경영인이 존경받을 수 있는 나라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이 자리가 한국 경제를 대표하는 경영인들과 소통할 수 있는 뜻깊은 대화의 장이 될 것을 기대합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참석해 주신 경영인 여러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어, 애덤 스미스는 국부론에서 자연적 자유의 체계 안에서 완전한 정의, 완전한 자유, 완전한 평등을 실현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간단한 번영의 길이라고 말했습니다. 스미스에게 포용적 제도는 경제적 약자까지도 자신의 삶을 개선하여 행복을 추구할 자유를 공평하게 누리는 자연적 자유의 체계를 의미합니다. 어, 데런 에세모글루 그리고 어, 필립 에기용을 비롯한 현대 경제 성장론자들은 스미스의 포용적 정치 제도와 포용적 경제 제도가 기술 혁신을 촉진하고 지속적 경제 성장과 공동 번영을 실현한다는 것을 현대경제학의 실증적 방법론을 통해 논증했습니다. 지금은 세계사적 대전환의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화석연료 기반 에너지를 재생에너지로 대체하는 에너지 전환, 에이아이, 디지털 온라인, 온라인 디지털 플랫폼이 주도하는 디지털 전환, 그리고 무도한 패권이 난무하는 무역 질서의 불확실성 등 글로벌 경제 환경이 급변하고 있습니다. 경제학의 역사를 관통하는 이 황금률과도 같은 통찰이야말로 지금과 같은 시대적 분기점, 대전환의 시대에 필요한 지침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국 경제의 총체적 역량을 키워야만 이 난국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 경제는 이제 선진국 수준의 발전 단계에 접어들었지만 부문 간 격차, 계층 간 불평등이 심화되고 저성장이 고착화되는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비효율적으로 비대해진 기업 집단의 경제력 집중, 경제 주체 간의 협상력 불균형, 사회 양극화라는 것이 큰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높은 역량을 가진 사람은 많아도 이들이 안심하고 선택할 일자리는 매우 제한되어 있습니다.
이런 한국 경제의 불균형이 저성장과 불공정의 악순환을 야기하고 있습니다. 공정한 거래관계 속에서 건실한 중소기업이 경쟁력을 키우고 혁신과 성장을 거듭하고 영세한 소상공인, 창업가들도 공정한 보상, 공정한 기회를 누림으로써 모두가 행복을 추구할 자유, 꿈을 키울 수 있는 기회를 보장받는 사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것이 한국 경제의 총체적 역량을 키우는 길이고 경제 재도약을 이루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총체적 역량의 최상위에 여기 계신 미래지향적이고 혁신적인 경영자들의 역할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글로벌 대기업은 혁신을 가속하여 글로벌 리더의 위상을 지켜야 합니다. 정부는 혁신을 가속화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할 것입니다. 에너지 및 대-, 디지털 인프라를 확충하고 첨단 전략산업의 투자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마중물 역할을 할 것입니다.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 수도권과 비수도권 간, 도시와 농촌 간, 사회 계층 간 불, 불균형과 불평등을 완화함으로써 건강한 기업 생태계, 통합된 한국 사회를 만드는 것이 스미스의 자연적 자유의 체계를 실현하는 경제 재도약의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주인공이 되어 그, 개, 그 길을 개척하는 존경받는 지식 경영인으로서 역사에 기록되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